자, 세 명 맞아보죠 한번. 불꽃 하나 먹어주고 스틱 하나 먹어주고. <laughs> 우후! 우후! 이거구나. 어? 이거구나. 삼 대 일. 어제 영상을 하나 봤는데 제가 정말 싫어하는 캐릭 중에 하나죠. 베이퍼. 이 베이퍼가 굉장히 수동적인 영웅이면서 게임을 쉽게 이길 수 있다는 그런 빌드를 제가 확인을 해버렸어요. 그게 무엇이냐. 디스코드에 올렸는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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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사조 바이퍼다. 이게 뭐냐면은 W랑 E를 통해 가지고 레인전을 편하게 가져가면서 내가 두드려 맞으면서 뭔가 공간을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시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오 퍼센트나 저렇게 할 줄 알았지 미드로는 이거를 아예 생각을 못 해봤거든요. 근데 보면은 첫 템으로 가는 게 뭐냐면 불매를 먼저 가요. 칼날 갑옷. 그 다음에 가는 게 아가님의 홀이야. 아가님을 가면은 생기는 스킬이 뭐더라 이름이? 뭐 뜀뛰기인가? 바이퍼 독 뭐 뭐 뭐 독 독 독 모시기였는데 독성 샘물 만들기인가? 수직 강하. 저거를 바닥에 뿌려가지고 상대방 공격 속도를 네 배가량 느리게 만들어버려요. 그러니까 나를 때리는 것 자체가 일단 애들이 손해라는 거임. 크크 벌써 웃김. <laughs> 어 몰라 몰라 몰라. 아, 저게 구려져가지고 안 가는 줄 알았는데 원래 무장해제를 줬잖아요. 근데 이제 무장해제가 아니라 독성 피부 공격력 네 배랑, 아니 공격 네 배가 아닌가? 두 배인가 그거는? 아 그건 없네. 뭐 아무튼 공격 속도가 네 배로 느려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장해제랑 거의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때리고 싶긴 한데 때릴 수가 없는. 다음 템 아가님의 홀 간 다음에 팔세구 가가지고 궁극기랑 W랑 E 스킬을 그냥 무제한으로 쓰는 그런 한타를 하는 거시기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에, 해봤는데 이게 이제 운영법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운영 자체가 되게 쉬워 보이는데 되게 어렵더라고요. 이게 팔천 엠엠알에서 통한대요. 심지어 이 영상 보니까는 연승을 했더라고. 그리고 이제 독성 피부에 마법 저항력이 십오 퍼센트인가 이십 퍼센트인가 뭐 이렇게 붙어있잖아요. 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까지 붙어있네. 이게 있어가지고 마법 저항력 때문에 아프지도 않고 평타 치는 애들한테는 공속 거시기가 있어가지고, 아 몰라 뭐 아무튼 이게 맛있다는 거예요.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가 저도 이제 뭐 먹어봐야 알지, 그죠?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고통받지 않고 잘 되기를 바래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호요? 슬라크요? 이거는 뭐 먹어보죠 뭐 일단. <laughs> 야, 여러분 부식성 목욕을 찍어주세요. 요게 이제 환청극독 안에 있으면은 독성 피부 피해가 두 배로 늘어난다는 거식입니다. 그리고 스타트 아이템은 요렇게 가면서 요정불꽃 두 개, 아 여기에 스틱, 어, 요렇게 갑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W 찍어야 돼요. W를 찍고 Q를 안 찍는 빌드입니다. 일단은 레인저는 가능하면 W랑 E를 통해 가지고 진행하는 거예요.
Q를 찍어야 되는데 안 찍으면 잣대는데 이거. 아, 모르겠다 씨발. 아, 모르겠다. 두드려 맞자. 그냥 앞에서 스틱 먹고. 아, 여기까지 요정불꽃. 아, 뭐, 뭐 괜찮아요. 저는 가능하면 원거리, 아니 저희 크림을 많이 먹어주면서 딜교는 나중에 해요. 딜교는 나중에. 여기다 이렇게 박아주면 얘는 날 때리면서 저 독에 황천극독을 계속 밟고 있겠죠. 딜교가 일단 성립이 안 된다는 뜻임. 그리고 저는 일단 어, 첫 템으로 브레이서 체젠과 탱킹 능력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챙겨옵니다. 독성 피부 찍어주고요. 이러면 저한테 Q를 쓸 때마다 이 친구는 기분이 나쁘겠죠. 저한테. 에이 씨발, 내가 때렸는데 왜 내가 피가 닳지 하는 거시기 같은 상황이 나올 수 있겠죠. 이걸 레인을 밀어줄게요. 같이 두드려 맞으면서 제가 이제 이거는 제가 이겨요. 저 친구 쫄아가지고 가버렸죠. creep 다 갖다 버리고. 몸에 있는 패시브 때문에 상대가 피를 다르면 다를수록 데미지가 점점 세지죠. 물리 데미지이고 굉장히 셉니다. 이거 손실당한 체력당 퍼센트 피해 영 점 삼 저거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세요. 제가 너무 늘어서 답답해요. 그건 맞긴 해. 그래서 이게 얘도 하는 거 보니까 레인을 안 떠나요. 미드에서 파밍하다가 나중엔 그냥 상대방 캐리 지역 가가지고 그냥 파밍해버리죠. 존나 웃겨. 그냥 우리 캐리 지역 가가지고 상대방 오프를 괴롭혀요. 얘가 세기 때문에 죽지도 않고 그걸로 야, 약간 스페이스를 만드는 느낌. 또 가주죠 이거는. 아, 타워 맞고 있는데 나 지금? 아, 씨발 오자마자 경험치만 먹어버렸네. 어짜! 마법 저항력 깎는 거 있기 때문에. 아, 이건 좀. 자, 세 명 맞아보죠 한번. 불꽃 하나 먹어주고 스틱 하나 먹어주고. <laughs> 우후! 우후! 이거구나. 어? 이거구나. 삼 대 일. 님네 개금. 그냥 세 명을 그냥 이겨버리는, 때리는 사람이 다 당황하는 플레이. 그래, 바로 이겁니다. 이거였어. 딱, 딱.
뭐지?
왜 앞으로 전멸 뛰었지? <laughs> 뭐지? 아, 왔어? 아, 씨발 깜짝이야. <laughs> 불꽃 요정 불꽃! 아, 됐어 됐어 됐어. 이름, 이름 됐어 이름 됐어. 여기 스페이스 스페이스. 독성 피부 피해 초당 찍어주면은 기분이가 좋겠죠? 딱, 딱. 자, 퀸이 이제 저를 보지도 못하고 가버리죠? 렙차 지리고요. 퀸 레벨 구, 나 십일. 딱, 딱, 딱. 칼날 켰어, 칼날 켰어, 칼날 켰어, 칼날 켰어. 오히려 너가 아프지. 어때?
어때? 어때? 어때 퀸? 어때? 어때? <laughs> 어때? 어때? <laughs> 진짜 진짜 십 레전드 게임. 라크 같이 먹네 이거. 아, 왜 그래요 시발. 칼날 키고 스택 키고 궁 일 초. 아 느낌이 또 올 것 같은데. 이제 이제 이젠 죽으면 좀 그래요. 이제 이제 아가님 떠야 돼서.
안녕하세요.
아 씨발 또 왔네 개새끼들. 아 얘 또 얘 또 박았다. 아 잘못 박았다. 어? 이러면? 아 결박 때문에 피 개많이 차네. 군단님. 아 씨발 진짜 왔네. 으짜. 아니 근데 버티는데 씨발? 궁 걸었으면, 아 궁 걸었으면 잡았을지도. 에이 씨발 모르겠다. 궁을 너한테 쓰자 그냥. 야 이거 잣됐는데요 게임. 내가 먼저 갈게 얘들아. 아 근데 좀 존나 느리다. 미안해. 헛! 자 에스에프한테 걸어주고 칼날 키고. 호! 다 맞아줬잖아. 해줬잖아. 어 이 씨발 얘 살아있네. 아니 이거 어떻게 먹어. 딱 딱 딱 딱 칼날. 아 유령의 홀. 아 안돼. 딱 딱 딱. 어 그건 좀. 에스에프한테 일단 받고 칼날 키고 전멸, 아 전멸 이거 딱 박아주면서 못 때리게 유령의 홀 켜주고 딱, 어, 해줘 메두사야. 딱 딱 마방가 공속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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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방가 공속도나. 아, 나 두드려 맞는 중. 슬라카 나 때리는 중. 아 아프다. 어 아파 아파 아파. 으짜. 딱 딱 딱 딱. 야 스택 개많이 빨아가겠는데 이걸로? 재밌겠는데?
안녕하세요.
또 왔어? <laughs> 아 좀 가라. 아 좀 가쇼.
안녕하세요.
아 좀 가쇼. 좀 가쇼.
<laughs> 또 풀피 됐네 이 새끼. 또 오겠네 여기.
안녕하세요.
아 가라. <laughs> 아 좀 가라.
안녕하세요.
어 씨발 저 뭐가 좀 존나 아픈데 잠깐만. 어... 뭘 잡긴 잡았는데 어 슬라크 왜 잡았냐 나. 어 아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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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laughs> 어 지지 좋았다. 두사의 빡종. We pick three tanker for no reason. 두사가 캐리긴 하지만 아니 뭐야 탱커긴 하지만 캐리잖아 그래도. 이지보도 오케이 난 아니다 개굴. 요거 두 개를 이용해가지고 거시기 해야 됩니다.
적군의 중부 포탑이
이건 가야지.
낙엽처럼
흐짜! 오히려 너가 죽어 그러면. 오히려 너가 죽어. 이제 이쪽 레인은 접니다. 제 겁니다. 이거 레인은 이제. 여기서 저는 파밍을 조직에 치면서 커버리면 돼요. 상대방 X를 못 크게 하고. 만약 상대방이 나를 공격한다? 그럼 이제 독성 피부를 뚫고 나를 공격하는 거기 때문에 얘네가 죽을 수도 있어요. 때리면 됩니다. 그냥 때리면 돼요. 아니 씨발 뭐해 너. 마리시 뭐해 이 새끼야. 아니 씨발 Q도 있고 W도 있는데 왜 아무것도 안 해? 왜? 아 이걸 내가 죽어야 돼? 어짜. 상대방 파밍 못하게 막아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해. 반갑궁 바로 그냥 박아버려 그냥. 쿨하게 가는 겁니다 게임. 오 씨발 뭐고 예측 지리네. 잘 가쇼. 단절 때문에 그냥 터지죠. 자 어떻게 되나 봅시다. 칼날 키고 궁극기 키고. 아 스틱 안 나갔다 씨발. 아 스틱이 안 나갔다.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다.
이거로 가능하면 일단 퓨리온을 궁극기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뭐야 이거. 어 씨발 그냥 싸워도 되는데. 그냥 해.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상부 포탑이
칼날 켜. 아가님이 아직 안 왔어. 빨리 와 아가님. 아 저 너무 아쉽네. 아가님 빨리 왔어야 되는데.
꽂다.
이거는 저희가 이겨요. 제가 앞에 있기 때문에 제가 이깁니다. 자, 일단 까, 깔아주고. 아, 씨발 병신아! <laughs> 내가 메두사 이렇게 노려버린다면 너네가 뭘 할 수 있지? 내가 너한테 궁극기를 꽂아버린다면 너 뭘 할 수 있지? 이 공속으로 너가 뭘 할 수 있지? 그 공속으로 너가 뭘 할 수 있지? 아! <laughs> 아, 대가리 깨짐. 오. 자연의 예언자님, 메두사님. 일단 메두사님한테 걸어볼까요? 아, 굽이치기야, 시발. 으짜! 이동속도 기, 이동기 더블 킬. 근데 이거 신발 빼곤 진짜로 괜찮아 보임. 저봐 저봐 지금 어 칠, 팔 케이 분에 음, 저거 팩트 떴잖아 지금. 일단 박아주고 칼날 키고 비케이비 키고 도발 씨발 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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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발. 어, 좋았다. 어, 좋아 좋아 좋아. 다 이겼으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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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씨발. 아 아 아 아야 아야. 이건 또 뭐고? 또 <laughs> 어, 좋았다. 오히려 저 뒤로 가는 거 좋았어. 딱 박아주면서 가지마 가지말라고 소리쳐 가지말라고 말했어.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아우 씨발 존나 느리네 진짜. 아, 기껏 일로 밑으로 내려왔더니 씨발 또 왜 올라가. 오, 세이브 지렸고. 아, <laughs> 아 씨발 나 가요. 으짜 개새끼야. 아 씨발 누구한테 가야 돼. 아, 잣됐네 이거. 나 어떡해. 하우야 근데 진짜 억울해 죽겠네 이거. 어? <laughs> 신발. 어, 여기 한 바퀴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어갔고 여기서부터 또 여기까지 걸어가는데 로샨이 있는 것도 아니고 씨발 여기서 또 여기로 가야 돼. 손님이 중간에 경로 변경을 너무 많이 하셔. 로샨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이번에는 로샨 먹으려고 아까 했으니까. 오케이, 지랄 났다 지랄 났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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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바이퍼가 탱킹한다. 자, 바이퍼가 탱킹한다. 모두 내 뒤에 서도록. 어, 시발. 칼날. 공속 느려지게 만들기. 공속 느려지게 만들기. 시발, 데미지 뭐고? 어, 님 데미지 뭐고? 아, 저거 뭐임? 오, 오. X buyback이야? 리치가 buyback이네? 오, 잡았나? 잡았다. X한테 궁극기를 걸어준 다음에 기분이가 좋아하겠죠? 어짜! 씨발, 뭐야 이건 또. 딱. 칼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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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날 오픈, 칼날 오픈, 칼날 오픈! 좋았다! 탱킹! 좋았어, 드로우님. 어, 나한테 오는데 애들이 이제? 뭐야, 이 착한 친구들 갑자기. 진짜예요? 어, 진짜 같은데 이거? 우리 팀 뭐해, 씨발! 왜 가만히 있어? 아니, 병신들인가 이거. 뒤에 다 서있기만 하고 뭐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아니, 자, 방금 얘네 뭐냐? 어? 왜 이렇게 내가 두드려 맞고 있는데 아무도 react를 안 해 이거를.
다이어의 구조물이
근데 X 지금 터, 어, X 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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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히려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두나 걸어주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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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딱, 딱, 수고요. 드로우 또 어디 갔어? 아, 이 개새끼야 이거. 잡았네, nice. No buyback이요. 휘로 no buyback이요. 라스타가 뭘 하고 있는데? 와, 이 씨발 뭐야 저거. 엥? 이건 또 뭐지? 웃자. 저건 또 뭐지? 아, 으, 아니씨. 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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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엇. <laughs> 하루 종일 때려야 되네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세? 저도 자존심이란 게 있어서. 뭐야 씨발, 뒤에 뭐가 있나봐. 이, 일대 얘한테 박아요 일단. 오케이, 스킬 버텼고. 어, 돌 됐다. 링캔 깨줄 사람. 어, 깼네? 어, 나와 나와 나와. 어, 나와 나와. X 지렸고. 깡 나간다 깡.
돌아온
어, 날 못 때려. 두나 때문에. 두나 때문에 못 때림 이 새끼들. <laughs> 오케이, 살았노 씨발. <laughs> 이게 탱커지. 어? 이게 탱커지. 팔천 원 들고 있는데 나 지금? 야, 두나 때문에 못 때리는 거 봐, X. 아, 애매하네. 어, 씨발 누구 물렸는데? 이렇게 시작하는 한타는 좋지 않은데? 일단 꽂아주고. 아이고 씨발 올라가 버렸다 나. 아, 이거 어떡하지? 여기서 싸워야 된대나? 라스타 뭐야 이거 씨발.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다.
어, 이게 뭐고? <laughs> 이게 뭐고 씨발. 아, 드로우의 앞 그거가 결국에는 좋지 않은 그걸 만들어버렸네. 앞 허리케인 창이, 그리고 얘가 이제 물려버린 게 굉장히 좋지 않은 결과 만들어버렸는데요. 어? 아, 죽었다. 호. 묶여버리면 어떡할 수 있지 너가? X가 들어오면 난 뭐가 뭐, 너가 뭘 할 수 있지? 아, 서포 차이.
어떻게 다시
서포 차이 씨팔. <laughs> 지지. 아, 라스타랑 리치 개잘하네. 어? 마지막에 갑자기 개잘해줬네. 라스타 아가님 뜨자마자 게임 터짐. 좋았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꽤 만족하는 판이었어. 음, 좋았다.